사실 제가 지금 법을 전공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수업을 들을 때마다 법이 재미없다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항상 수업을 들으면 교수님께서 이제 법률을 읽으시고 이걸 어떻게 해석하는지를 알려주시는데, 사실 저는 실제 사례에 적용해서 제가 직접 판결을 내리고 이런 거에 흥미가 있었던 거라 아, 수업이 너무 재미가 없는데? 이 생각이 들었고, 법을 교수님과 같이 수업을 하면은 당연히 재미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나는 다르게 재밌게 법을 가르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재밌어져라 라는 의미의 법인 law를 붙여서 재밌어져 LAW학과가 됐습니다. 음, 사실 매 순간 고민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법 자체가 아무리 쉽게 설명해도 법률상의 용어라고 해서 어려운 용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과연 초등학생, 중학생 친구들이 이해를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매번 했고, 그래서 어떻게든 쉽게 설명하고자 사전도 굉장히 많이 찾아봤고요. 또 총장님과 캠포터즈 분들이랑 얘기를 할 때 이런 용어는 이해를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끊임없이 했었고, 또 같이 진행하는 친구들 또는 제 주변에 이제 초등학생이나 중학생 동생이 있는 친구들한테 이제 연락을 해서 혹시 이거 이해할 수 있어? 이렇게 물어보면서 수업을 구성하기도 했습니다. 처음에 수업할 때는 청소년들이 이제 비례성의 원칙이 뭔지를 몰랐어요. 근데 사실 비례성의 원칙이라고 하는 게 범죄자를 처벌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처벌을 할지 정할 때 가장 중요한 법률이거든요. 이 원칙을 지키지 않으면은 이제 형벌권의 남용이 일어날 수 있어서 사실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원칙 중에 하나인데, 청소년들이 처음에는 이 원칙을 전혀 모르다가 일 회차, 이 회차, 삼 회차 제가 모두 이제 반복을 해줬고, 사 회차 때는 한 청소년이 저한테 먼저 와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선생님, 근데 이거 비례성의 원칙에 안 맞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걸 보고 저는 감동의 눈물을 흘릴 뻔했습니다. 정의의 정의를 배웠습니다. 수업을 하기 전에는 정의가 뭔지 몰랐고, 수업을 하면서 많은 판례를 찾아보면서 개인적으로도 과연 정의란 뭐, 뭘까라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할 수 있었어서 정의의 정의에 대해서 배우게 되었습니다. 재미있어져 LAW학과!